일제강점기 충청지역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비밀결사대가 팔십 년 넘게 지나서야 진실화해위원회 조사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. 그런데 여기 속한 아홉 명 가운데 네 명이 독립운동 서훈 심사에서 빠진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. 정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일제강점기 말 독립운동 비밀결사 조직인 예농속회가 드러난 건 팔십여 년이 흐른 지난해 삼월 조선총독부 검사가 비밀결사대원 아홉 명이 독립운동을 했다며 천구백사십이 년 경성지방법원에 재판으로 넘긴 기록이 빛을 본 겁니다. 국가보훈처는 이후 서훈심사에 나섰고 예농속회에 건국포장을 수여했습니다. 하지만 아홉 명 중 독립유공자로 인정된 사람은 다섯 명, 나머지 네 명 가운데 세 명은 행적이 불분명하다며 서훈이 보류됐습니다. 하지만 다른 한 명인 고 박재영 선생은 수감 기록을 이유로 독립운동 활동조차 인정받지 못했습니다. 국가보훈처는 해방 뒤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군법회의에 넘겨지는 등 수형 기록이 나와 서훈을 보류했다고 답변했습니다. 박대영 선생은 천구백사십구 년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미결수로 수감됐다 육이오 전쟁이 나자 국군에 의해 사형당했습니다. 진실화해위원회는 예농속회 독립운동 조사에 앞서 이천십 년 보도연맹 사건을 조사하면서 박대영 선생도 당시 법적인 절차 없이 집단 살해됐다며 국가가 사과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. 하지만 보훈처는 광복 후 실정법 위반 사유가 있으면 서훈에 제외된다는 규정을 내세웠습니다. 박대영 선생 유족은 일제의 핍박도 모자라 다시 한번 국가로부터 버림받았다며 울분을 터뜨렸습니다.
잃어버리려고 했지 그냥. 맨날 그 생각만 해. 참 생각만 나면 가슴 아프죠 뭐.
KBS 뉴스 정재훈입니다.